안녕하세요, 김재강입니다. 오늘은 제가 돼지코님과 함께 어, 감옥탈출 맵을 해볼 거예요. 여기 뒤에! 네. 전 지금 요원이에요, 요원. 지금 첩보 비밀을 하고 있죠.
저는 어, 탈출맵 어, 해볼 건데요. 야,
누나 쪽에도 있잖아. 누나 쪽에도 에메랄드 있어.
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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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라고.
난 절도살인범이다. 에에에, 내가 그래서 이 에메랄드를 훔쳤지. 깨깨깨깨.
에메랄드 몇 개 있었어?
하나. 어, 누나도 하나야. 어?
가자.
가자. 캐야 돼.
자야 된다고.
아, 자야 돼? 침대 캐면, 누나 침대 캐면 아래에 침대가 또 있어.
알았어, 빨리 자.
이거 네 명이서 할 수 있어. 아래에도 침대가 있어.
괜찮아.
우와, 이거 네 명이서 할 수 있네?
탈출맵 무대. 능력변신이 금지, 에메랄드가 금지고요. 플레이어 두 명 지금 하고 있어요. 하고요. 모두를 하고 아니면 평화로움으로 할 거예요.
아, 모두 어려움으로 해.
알았어, 들어와.
나 어려움으로 바꿨어.
밑으로 떨어져.
밑으로 떨어져야 돼? 그래? 아, 자꾸 이상한 데로 가. 아이, 아, 아야.
여기 또 있다.
에메랄드 세벼 됐다. 누나도 두 개야?
어? 어. 야, 여기 또 있어.
어. 응.
이건 진짜 심한다. 야, 우리 여기서 자자, 자자, 다시 자자.
자샤. 자샤, 짜샤.
어, 야, 야. 야, 혹시 모르니까 상자에 자기 템 넣어놔.
아야. 그래.
템파밍 금지다. 우리 어? 남의 거 가져가지 마라.
어, 안 가져간다. 아, 나와, 씨. 빨리 가죠, 여러분. 아, 이걸 뭐 겁먹고 그래. 아, 뜨거워. 반칸! 큐! 큐! 여기가 어디야? 하울의 움직이는 땡땡땡땡. 헤헤, 난 벌써 디엔드에 왔지. 아! 아! 아!
너처럼 그렇게 수법을 쓰지 마라.
나 위에서 태어나가지고 자꾸 수법 써야 돼.
난 지정된.
어이, 죄수! 죄수!
안 돼!
하울의 움직이는 땡땡땡. 아, 살려줘! 아, 나 자꾸 수법 쓰는데 이상한 데로 가죠.
살려주세요.
잠시만 내가 갈게.
난 여기 있는데 뒤지게.
아! 이씨. 이거 빨리 캐야 돼! 어? 어. 이 주민들이 죽여서라도 탈출하자.
야, 안 돼.
빨리 캐. 아이고, 아이고.
설탕 먹었으면 다시 설치해.
가자.
죄송합니다.
아! 죄송합니다, 여러분. 여기가 어디야? 아! 아! 아, 미안해. 실수, 실수. 알지? 설치. 아! 아!
나가.
다행이다. 템 넣고 가도 다행이야.
맞아.
템 안 넣었으면 내 에메랄드 다 사라졌어. 아직 세 개하고 아홉 개가 있어.
야, 우리 한 번만 더 자자.
응, 내가 여기였어. 나와! 아, 나 때리지 마요! 먼저 가. 우리 같이 가자.
아, 때릴 거잖아.
안 때려!
먼저 가. 나 안 때릴게.
신중하게, 신중하게, 신중하게. 자, 여기서 그냥 끊죠. 안녕.